우리 저거 한번 불러볼까?
우리 마음을 잡읍시다. 우리 마음을 잡았고.
여호와로만 기뻐하기로.
그럼 여호와로만 기뻐하는 게 답이지 뭐 직장 때려치는 게 답이 아니야. 때려치도 여호와로 기뻐하기로 마음 결정 안 하면 때려치고 더 우울하다니까.
아멘.
핸드폰 요금 못 내 끊겨도 차비 없어 걸어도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어. 아멘.
엽.
우리 좀 망설이는데?
기저귀값 없어서 어?
<laughs> 분유가 없어도?
아니 아니야.
분유값 없어도
어쩔, 어쩔 거야. 여호와를 안 즐거우면 어쩔 건데.
그럼
어, 어쩔 거야.
답이 없어.
어
이거 마누라 봐야 되는데 오늘.
기저귀 분유 요금 없어서
아.
기저귀
사 절도 있어?
야 기저귀지 기저귀래.
<laughs>
오, 재즈네.
돈 없어서
기저귀 분유 살 돈 없어서 자식 자식 새끼 굶어도
와 최고의 고백이다 지금. 자식 새끼 울어도
저 자식 굶어도
아 화 왔어 지금. 자식 새끼 울어도 배고파하고 아빠 배고프다고.
아,
아빠 배고파.
어!
<laughs>
난 여호와로 즐거워할 거야.
아 배고파!
어!
아!
어! 하나 더, 뭐, 뭐 할까? 나 오, 다섯 개까지만 하자. 뭐 할까? 어! 결국에 만문이거든. 만문 돌파 못하면 다 먹고 사는, 사역도 다 먹고 사는 거 매였으면 배도에다. 빚! 빚 뭐? 나 빚 개 많아. 뭐, 이거 봐.
형이 써봐. 비테마 줬으니까 형이 한번 써봐.
아!
아, 나, 어!
뭐?
나, 나, 나 할래.
뭔데?
학자금 제, 학자금 대출 못 갚고.
아!
대출 못 갚고 독촉, 독촉 전화 받아도.
오, 독촉 전화.
야.
항상 그 자매님은 너무 차가워 목소리가. 학자금 대출
아, 갑, 갑, 갑지?
오, 난 잊고 있었네, 지금.
갚지 못해도 못하고
못하고.
못하고.
독촉 전화
독촉 전화 받아도.
아, 이거 이런 비슷한 가사 있었어, 나 옛날에.
아, 진짜?
어.
대출 갚지 못하고. 아! 독촉 전화 말고 독촉 전화랑 겹치니까
뭐 또 있어?
어.
집에 빨간 딱지 붙어도.
집에 빨간 딱지, 어.
아, 우리 집에 빨간 딱지 붙었을 때 나 잊혀지지가 않아.
아, 나 아빠가 베란다에 그 끼어서 숨어 있었을 때 나 진짜, 아.
아!
어, 빨리 해서 언제 나와? 이거 쫙 하고 빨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나와야 되는데 지금 저것만 나오니까 진짜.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언제 나와요?
언제 나와?
한 절마다 다 넣는 거야.
그치?
어.
아니야, 그거 맨 마지막에만 나와.
아이, 아이, 우린 넣자 그냥.
너?
그래?
어. <laughs> 어, 시, 싫어?
그래, 그래. <laughs> 아니, 아니, 한 번에 힘든 거 쫙 몰아가지고 여호와로 즐거워.
야, 싫으면 얘기해. 오, 좋다.
아, 근데 힘든 게 너무 많아.
야, 싹 땡겨가, 빵!
아니, 근데 쫙 몰아서 진짜 딱! 어, 어, 그거 하고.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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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하자.
또 뭐, 뭐, 비슷한 걸 거야, 다 대충.
그래.
어, 어.
그래요.
시집 장가 못 가는 거 없지?
시집장가 넣어야 돼.
시집, 장가,
시집장가 넣어야 돼.
시집장가 못 가도,
못 가 늙어도,
못 가 늙어도,
못 가 사가도, 못 가 늙어도 사가도,
늙어도가 와닿아요.
늙어도,
시집장가 못 가 늙어도,
징하게 외로워도,
시집장가 못 가.
평생 혼자 살아도
그래. 어!
여호와로 즐거워하자.
야, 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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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쎄!
가자! 어때?
뮤직!
아니, 어디 뭐 템포 빠르게 아니면은 천천히.
아, 야, 슬슬 가볼까?
오케이. 형 그 좀 치지 마. <laughs> 민망해. 하나 둘 하나 둘 셋.
번
요금 못내 끊기고 자비 없어 걸어도 친한 자들에게 까이고 손가락질 당해도
어, 어, 어,
시,
취업 안 돼 개털 취급 당하고 계속 구박당해도
아니, 기,
기저귀 분유 살 돈 없어서 자식 새끼 울어도 학자금 대출 갚지 못하고 빨간 딱지 붙어도 시집 장가 못 가 늙어도 평생 혼자 살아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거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핸드폰 요금 못내 끊기고 자비 없어 걸어도 친한 자들에게 까이고 손가락질 당해도 취업 안 돼 개털 취급 당하고 계속 구박당해도 기저귀 기저귀 분유 살 돈 없어서 자식 새끼 굶어도 학자금 대출 갚지 못하고 빨간 딱지 붙어도 시집 장가 못 가 늙어도 평생 혼자 살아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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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어,
어, 야, 은혜
아,
어.
쏟아낸다.
그럼 이거 막 그냥 막 부르는 거야. 그냥 자기 상황에 맞게 가사 넣어서 막 부르세요 그냥.
아멘.
아.
할렐루야. 아, 아, 내가, 내가 이게, 이게, 이게 율동이 죄송해요.
아재삘이래 우리.
근데 몸에서 자동으로 나오는 그루브가 아재야.
<laughs> 이제
어, 연륜이 이제 아재로 나와. 이게 그루브가 아재 그루브 나와.
그래.
이게 막.
그 인정해야 이제 안 우울하니까 아재예요.
어. 그럼 나이에 맞게 살아야 돼. 바운스는 아재 바운스야 그냥.
예. 근데 여아가 형 거밖에 본 게 없는지 걔 어린데 아재 바운스 타는데 어떡하냐.
그러니까 여아가 가끔 춤추는데 형 춤이 나와. 형 막 이렇게.
엔데 엔데.
아, 아, 아재 바, 네, 아, 바운스 아재야. 네, 어쩔 수 없어.
형, 형 여아 되게 창피했다.
아, 그때 이스라엘에서?
어. <laughs> 아니, 아빠가 창피하면 어떡해.
형 부인한 거 아니죠, 여아를?
아니, 애가 흥이 있어갖고 춤을 추는데 비주얼로 들어간 게 없어. 눈으로 들어간 게 인풋이 없어갖고 막, 막 깽깽이 추는데 내가 막 <laughs> 흥은 있는데 뭐 아웃풋이 안 나와.
인풋이 없구나. 어. 아, 나는 아, 내가 그 너무 재밌으니까 나 이렇게 펌프질 했잖아, 그거를. <laughs> 더 보고 싶어가지고. 그 인풋 안 되는데 흥만 막 어떻게 자기가 표출할지 모르니까 더 펌프질 했잖아.
아니, 이 형, 이 형 그만했으면 좋겠다는 표정이었어, 이 형.
야, 이거, 이거 영화 보면 상처받아.
아, 아, 여아 미안.
안 돼, 안 돼. <laughs>
여아 미안. 너 잘 출 거야, 나중에 인풋 되면.
그럼.
그래서 성업이 형 춤 알려줬잖아. 아재 춤.
그럼. 야, 우리 어쨌든 우리 끝까지 진짜 하나님 앞에 의인으로, 믿음으로 사는 의인.
응.
예수께서 그 완성하신 그 십자가의 길을 믿음에서 믿음으로 갑시다. 좀 오실 때까지 뭐 우리 돈 얘기만 했는데 목숨 끊겨도 써도 딱 당해도 오해 받아도 할렐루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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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호와로 즐거워합시다.
아멘. 아멘.
아, 힘내세요, 여러분. 진짜 복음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 힘내십시오.
네, 주님의 때가 옵니다.
주님의 잊지 않으십니다.
주님의 때가 와요.
주님 잊지 않으세요.
네.
왜냐면 제 주변에 되게 많거든.
음.
왜냐면 예수님 믿고 그 믿음의 길 따라가는데 막 남편한테 막 핍박당하고 막 무시당하고 막 돈 때문에 쫓기고 막 사업하는데 막 예수님 때문에 막 불법 행하면은 이거 못하고 막 예수님 따라가야 되는데 내가 얘 이길 수 있는데 막 져주고 막 이런 애 되게 많아.
그럼. 아, 그치, 그치. 어.
근데 여러분 힘내십시오. 주님이 기억하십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그 주님의 은혜 때문에 우리 기뻐할 수, 기뻐할 수 있는 겁니다.
네.
아멘.
기뻐합시다.
그러니까 우리 마지막 알아야 될, 마지막 우리가 점검하고 딱 알고 넘어가야 되는 건 우리 주변에 뭐 악을 행하고 죄악 가운데 머물고 있는 사람도 있잖아요.
아멘.
이 믿음 안에 들어오기까지 주님께서 오래 참아주고 계신 거예요.
야.
그게 그때가 이뤄지면 진짜 다 죽어. 그래서 제발 그러지 말자고 막 우리가 멱살 잡고 막 데리고 오고 막 그러는 거 막 계속 가지 말자고 막 승질도 내고 다 죽지 말자고.
음.
주변에 하나님께서 언제든지 이게 딱 오면 우리 끝장납니다.
예.
이해되시죠? 그 전까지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주님께서 진짜 때에 처벌하시니까 우리가 어떻게든 빨리 돌아오자고, 정신 차리자고 좀, 어? 여호와로 만족하자고,
아멘.
아멘!
어, 막 영이 영이 산다.
여호와 써먹지 말자고 좀.
아, 나 피가 솟네.
영이 산네. 이게 찬양이 중요하네.
피가 솟네. 막 생기가 도네.
각자 표현들이 엄청 다르네.
어.
어.
왜 왜?
결국에는 이게 힘이 난다는 거잖아.
어, 그럼.
그럼 그럼.
어. 너는 피가 솟고 넌 뭐라고?
영이 살아.
어, <laughs> 그래.
어.
똑같은 느낌인 거지? 내가 느끼는 그거 아, 내가 내 느끼는 그거지?
똑같은 말이었어. 똑같은 말이야.
아, 오케이.
어.
아, 왜냐면, 아,
피가 솟고 영이 살고 힘이 난다는 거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그렇지, 그렇지.
그죠, 그죠.
힘든데, 힘들어서 막, 지치는데,
아, 근데 약간 힘나는 거랑 좀 다른데? 그냥 어쨌든 그, 그, 그거.
피가 솟는다고, 이렇게.
그럼 여기 여기 와, 딱, 딱, 딱.
오케이.
어, 어, 찔렀어.
피가 솟아, 이렇게.
이길 수 있을 것 같고, 이렇게 영이 살아.
그럼 어, 주는 나의 힘이요.
오케이.
아멘!
아멘.
예수는 나의 힘이요.
아멘.
옆.
아멘.
아, 좋다.
아, 나도 막 힘이 솟는다.
어, 진짜 감사하다.
좋다.
할렐루야. 예수님밖에 힘이 없어.
못, 어?
예, 예수님밖에 우리 힘 되는 게 없다고.
아, 깜짝이야. 잘못 들었어.
뭘로 들었어?
뭐로 들었어?
어?
아, 하지마. 하지마.
아니, 아니야. 너, 너 잘못한다.
아니, 아니, 아니. 아, 죄송해요.
하지마.
어.
이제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그럼 어, 내게 능력 주신 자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어, 나 다 할 수 있어.
오!
예.
광고 할까?
이래, 이러다가 집에 가면 또 막
현재 타임.
아니 이거 이거 같이 우리 다 같이 은혜 받고 이러다가 집에 들어가고 막 깨지면 막 이렇게 믿음으로 믿음으로 이기시는 거예요.
아니, 대부분들 다 집이실 거예요, 지금.
할렐루야.
어, 시간이 다 집이실 거예요.
그렇지. 어, 어.
아.
아, 광고 광고.
이건 go.
어.